할렐루야. 오늘은 여호수아서 구 장 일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종종 충격을 받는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가운데서도 사람을 통해서 받는 충격은 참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깨닫게 되는 것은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진정한 모습은 감추고 살아가는구나, 그러한 사실입니다. 자신의 진정한 모습은 감추고 미화시키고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 그러나 자신의 진정한 모습이 드러날 때 우리는 충격을 넘어 큰 혼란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언론 매체에 연일 오르고 있는 두 대통령 후보에 대한 보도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몰랐던 여러 가지 사건들을 접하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감추고 미화시키며 살아간다 할지라도 잘못된 판단과 잘못된 선택의 순간 자신의 진짜 모습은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평소 감추고 있던 자신의 신념과 생각, 가치관이 선택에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선택을 하는 세 부류의 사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가나안 토착민, 여섯 왕의 선택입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요단 서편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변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려 하더라. 싸우려 하더라. 이들은 여리고와 아이성에 일어난 일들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배후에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도 그들은 들었습니다. 이는 여리고성의 라합의 고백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사람들 편에 서기로 했고, 가나안의 여섯 왕은 하나님과 대항하여 싸우기로 한마음으로 지금 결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수가 더해지고 경험이 더해지고 용기가 더해지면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과 겨루어 이길 수 있다라고 확신한 것 같습니다. 이들의 선택은 잘못된 판단과 선택이라 할 수가 있겠지요. 그런데 이들이 그릇된 선택을 우리는 매일 매주 우리도 경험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서도 그 말씀에 나 자신을 굴복시켜 세상 가치관과 대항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의 가치관과 연합하여 하나님께 대항하려고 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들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선택의 순간 세상적 기준을 따라 선택하고 맙니다. 그리고 중요한 순간 우리는 자신의 참모습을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브온 주민들의 선택입니다. 앞서 집단 저항한 부류와 달리 새로운 방법을 이들은 취하고 있습니다. 꾀를 내어 이스라엘과 화친조약을 맺기로 한 것입니다. 이들이 꾀를 내고 거짓말을 한 것의 정당성에 대해 집중하면 본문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거짓말은 정당성을 지닐 수 없습니다만 정작 주목해야 할 것은 이들의 고백과 이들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본문 구 절 하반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그의 명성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라합과 같이 기브온 주민들은 애굽에서부터 일어난 사건과 이스라엘의 백그라운드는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분께 생명을 의탁하기 위해 고심 끝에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간절함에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은 약조를 맺고 안정을 보장해 줍니다. 하지만 얼마 후 기브온이 거짓말이 탄로나 기브온은 책망을 받았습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일러 가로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거늘 어찌하여 우리는 너희에게서 심히 멀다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영영이 종이 되어서, 어, 종이 되어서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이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 인하여 우리가 생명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기브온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그분의 뜻에 굴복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을 획득하여 하나님의 집을 위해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궂은 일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사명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을 때 기브온 산당에서 첫 제사를 올린 것을 보면 기브온 사람들이 투철한 믿음과 삶을 이어왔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찾아온 수로보니게 여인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어린 딸을 구해달라고 부탁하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자녀에게 줄 떡을 개에게 줄 수 없다라고 단호히 거절하셨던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인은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라는 신앙을 고백하였고 예수님은 여자의 믿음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라합도 기브온 주민도 가나안 여인도 바른 믿음을 지니고 바른 고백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는 매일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사람들입니다. 새로운 삶은 바른 선택에서 시작됨을 잊지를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의 선택입니다.
이들은 앞서 아이성 전투의 실패 원인이 아간의 범죄로부터 시작되었고 하나님께 묻지 않은 사람 자신들이었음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런데 기브온과 조약 시 하나님께 묻지 않은 우를 또 범하고 맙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 어떻게 할 것을 여호수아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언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은 눈앞에 기브온 대표들이 낡은 옷과 곰팡이 났던 어, 떡, 그리고 헤어진 가죽 부대를 보고 그들은 오판을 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육신적인 눈을 통해 보는 세상은 전후 관계가 논리적이고 합리적일지 모르지만 결국 우리는 속아서 그릇된 선택을 하고 맙니다. 이스라엘은 홍해와 광야, 아이성 앞에서 한눈으로 바라보았고 그때마다 여지없이 오판하고 불만과 불평, 그릇된 선택을 했습니다. 여호수아 지도자들이 영적인 눈으로 기브온을 바라보았다면 그들이 꽤 넘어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성도는 육적인 눈만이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분별력 있는 삶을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육적인 눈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가지고 분별력 있는 삶을 살아내시어 온전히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혼란스러운 이 세상살이 삶 속에서 육적인 한 눈으로가 아니라 육과 영적인 두 눈으로 분별력 있는 이 사람으로 살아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